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강원 원주에서 음주운전 혐의로 백사십오 명이 무더기로 검거됐습니다. 원주경찰서는 지난달 일 일부터 이달 이십팔 일까지 음주운전자들을 단속한 결과 백사십오 명을 검거하고 그중 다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사십 대 A씨는 음주 단속을 피해 달아나다 순찰차를 들이받고 경찰관을 다치게 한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B씨는 음주 측정을 거부하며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로, C씨와 D씨는 상습 음주운전으로, E씨는 음주운전 사고로 각각 구속됐습니다. 원주경찰서는 앞으로도 강력한 음주 단속을 실시할 방침이며 상습 음주운전자의 재범을 막기 위해 차량 압수 조치를 취했습니다. 또한 중대 음주운전 사범은 무관용 원칙으로 구속 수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경찰 발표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